지금 당신의 눈앞에 대한민국 경제 지도에 빨간 불이 켜지고 곧이어 화면에 국가 부도라는 충격적인 두 글자가 뜹니다. 전 세계 금융시장이 이제 한국은 끝났다 라고 선언하고 당신이 아는 모든 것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기 직전의 상황. 천구백육십칠 년 겨울, 대한민국은 바로 그 지옥의 입구에 서 있었습니다. 오늘 저희 지식의 소용돌이가 이야기할 주제는 단순한 경제사가 아닌 오천만 국민의 삶과 영혼을 송두리째 뒤흔든 현대사의 가장 아픈 트라우마, IMF 외환위기입니다. 우리는 이 비극의 시작과 절정을 따라가며 그때 그 시절 대한민국 아버지들의 눈물과 어머니들의 헌신, 그리고 이 나라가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지에 대한 그 처절하고도 감동적인 기록을 남김없이 파헤쳐 볼 것입니다. 오프닝, 지옥의 문이 열리다. 우리는 흔히 천구백구십칠 년 IMF 사태를 경제 위기라고 부르지만 당시를 겪어본 사람들에게 그것은 단순한 경제 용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삶의 종말이었고 국가적 치욕이었습니다. 지금의 젊은 세대는 상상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이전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이라는 신화에 취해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면 된다. 선진국은 코앞이다. 라는 자부심이 하늘을 찔렀죠. 불과 몇 년 전 오이시디라는 선진국 클럽에 당당하게 가입했고 우리 기업들은 전 세계를 누비며 덩치를 키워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성장의 이면에는 마치 시한폭탄처럼 숨겨진 치명적인 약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기업의 방만 경영과 단위 외채에 대한 과도한 의존이었습니다. 대기업들은 그룹의 덩치를 키우기 위해 문어발식 확장을 거듭했습니다. 일단 빌리고 보자는 식이었죠. 그 돈이 어디서 왔을까요? 대부분은 선진국 금융시장에서 끌어온 단위 외화 부채였습니다. 이 단위 외채는 만기가 일 년 이하였습니다. 즉 일 년 안에 갚거나 갱신해야 하는 돈이었는데 기업들은 이걸 마치 자기 돈처럼 끌어다 장기 투자나 부동산 매입에 쏟아부었습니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일 년짜리 빚을 내서 십 년짜리 사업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빚을 갚아야 할 시점이 왔을 때 새로운 빚으로 돌려 막을 수 있다면 문제가 없지만 만약 외부에서 돈줄이 막힌다면 네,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초 한보철강을 시작으로 기아자동차, 대우그룹 등 수많은 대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도미노처럼 말이죠. 기업들이 부도를 맞자 그 기업들의 돈을 빌려줬던 국내 은행들 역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미 해외에서 빌려온 단기 외채는 갚아야 하는데 국내에서 갚아야 할 돈도 막히니 은행들도 버틸 재간이 없었습니다. 이때 동남아시아에서 시작된 쓰나미가 대한민국을 덮칩니다. 본론 일. 아시아발 에파 금융 쓰나미 한국을 덮치다. 천구백구십칠 년 여름 태국에서 시작된 외환위기는 순식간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 아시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이른바 아시아 외환위기였죠. 해외 투자자들은 공포에 질려 아시아에서 돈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한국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이미 국내 대기업들의 부실로 곪아 터져 있던 한국 금융 시스템은 해외 투자자들의 눈에 다음 타깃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해외 채권자들은 한국에 빌려준 당이 외채를 연장해 주기는커녕 당장 갚아라 라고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갚아야 할 외화 부채는 산더미 같은데 정작 한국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의 외환 보유액은 급속도로 줄어들었습니다. 국가가 빚을 갚을 달러가 바닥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때 정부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긴급하게 외화를 빌려오려고 사방팔방 뛰어다녔지만 이미 국제금융시장은 한국을 회생 불가능한 환자 취급하고 있었습니다. 단기적으로 갚아야 할 외차의 규모가 한국이 가진 외환 보유액을 아득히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남은 달러 잔고가 급격히 소진되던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당시 한국 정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절망적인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 일 대한민국의 국가 재정 책임자는 워싱턴 디씨에 위치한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공식적으로 구제금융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 순간이 바로 대한민국 현대사에 영원히 잊히지 않을 국가적 치욕의 날로 기록된 것입니다. 본론 이. 절정의 고통, 아이엠에프의 강도 높은 요구. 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을 요청했다는 것은 사실상 국가의 경제 주권을 잠정적으로 포기했다는 의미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돈을 빌려주는 대가로 한국 정부에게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강도 높은 요구, 즉 구조조정을 강요했습니다. 이 요구는 단순히 돈을 갚는 방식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사회 전체의 틀을 뜯어 고치라는 것이었죠. 가장 대표적인 요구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부실 기업 정리, 부실한 기업은 살릴 생각 말고 과감하게 청산하고 퇴출시켜라. 고금리 정책, 금리를 대폭 인상하여 달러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물가 상승을 억제하라. 이로 인해 대출을 받은 기업과 가계는 이자 폭탄을 맞았습니다. 금융시장 개방 및 규제 완화, 외국 자본이 국내 금융시장에 쉽게 들어올 수 있도록 장벽을 허물어라. 노동시장 유연화, 사실상 정리해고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개혁하라. 이 네 번째 요구, 노동시장 유연화는 곧 대한민국 수많은 가정의 생존을 건 절정의 고통으로 이어졌습니다. 기업들은 아이엠에프의 요구에 따라 대규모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평생을 회사에 바쳤던 사십 대, 오십 대 가장들이 하루아침에 책상에서 쫓겨나야 했습니다. 명예퇴직이라는 아름다운 이름 뒤에 숨겨진 것은 사실상 강제 해고였습니다. 잠시 쉼, 상상해 보십시오. 퇴근길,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동료가 다음날 출근하지 않는 일. 회사를 나섰지만 갈 곳이 없어, 갈 곳이 없어 텅 빈 놀이터 벤치에 앉아 시간을 보내야 했던 아버지들의 뒷모습. 그들이 차마 가족에게 나 회사 잘렸어 라는 말을 하지 못하고 매일 아침 양복을 입고 집을 나섰던 그 비통함을 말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실업률은 칠 퍼센트를 넘나들었고 수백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가정은 풍비박산났고 사회 전체에 극심한 불안과 공포가 드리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일만 사천 명대였던 자살자 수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일만 팔천 명대로 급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지표가 아니라 온 국민이 겪었던 정신적 대재앙의 증거입니다. 본론 삼. 희망의 반전, 전 국민의 금 모으기 운동. 이 지옥 같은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 세계가 경악할 만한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국가 부도 위기를 막을 마지막 카드는 외화, 즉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가진 달러는 바닥난 상태. 이때 전 국민이 자발적으로 나섰습니다. 금 모으기 운동이었습니다. 당시 외신들은 이 운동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가난한 나라 국민들이 정부의 선전에 속아 금을 내놓고 있다 라고 폄하하는 시선도 있었죠. 하지만 그들은 틀렸습니다. 이것은 정부의 강요가 아닌 국가를 살리려는 국민들의 순수한 애국심에서 비롯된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자발적 기부 운동이었습니다. 결혼 예물로 받은 돌 반지, 환갑 때 받은 금목걸이, 심지어 대대로 물려받은 금두꺼비까지. 어머니들은 통장에 잠들어 있던 쌈짓돈을 털어 금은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에게 그 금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역사였고 삶의 보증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라가 있어야 내가 산다는 절박함으로 그 소중한 금들을 녹여내 달러로 바꾸는 데 동참했습니다. 이 운동을 통해 대한민국이 모은 금의 총량은 무려 이백이십칠 톤, 금액으로 따지면은 이십일억 오천만 달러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규모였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이 아이엠에프로부터 받은 구제금융 총액의 약 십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을 국민들이 스스로 모아낸 것입니다. 이 금 모으기 운동은 전 세계 대한민국 국민들의 저력과 투지를 각인시켰습니다. 아이엠에프에 허덕이던 국가가 국민들의 자발적인 헌신으로 외채를 갚기 위한 종잣돈을 마련하는 이 극적인 반전 드라마는 대한민국을 위기 극복의 상징적인 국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본론 사. 끝나지 않은 유산, 그리고 그림자. 아이엠에프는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가장 명확한 것은 외채를 조기에 상환하고 위기에서 벗어났다는 승리의 기록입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칠 년 구제금융을 받은 지 불과 삼 년 만인 이천일 년 팔월, 예정보다 삼 년 일찍 아이엠에프 관리 체제를 공식적으로 졸업했습니다. 전 국민의 노력과 정부의 강력한 구조조정 정책이 만들어낸 쾌거였죠. 하지만 이 아이엠에프 시대가 남긴 그림자는 아직도 우리 사회 깊숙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아이엠에프의 요구사항이었던 노동시장 유연화는 우리 사회 비정규직이라는 새로운 계층을 대규모로 양산했습니다. 언제든 해고될 수 있는 불안정한 고용 구조는 기업에게는 비용 절감이라는 효율성을 안겨주었지만 노동자들에게는 영구적인 불안정을 선물했습니다. 또한 IMF 구조조정 과정에서 진행된 대규모 금융개방은 외국 자본에게 국내 주요 기업과 은행의 지분을 헐값에 넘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른바 국부 유출 논란이었죠. 헐값에 넘어간 기업들이 나중에 엄청난 수익을 내자 많은 사람들이 국가의 자산이 해외로 빠져나갔다며 분노했습니다. 무엇보다 IMF 사태는 대한민국 사회에 개인의 역량과 승자독식의 가치를 강력하게 심어주었습니다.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사라지고 개인의 능력으로 살아남아야 한다는 냉혹한 생존 경쟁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이는 곧 부의 양극화와 사회적 불평등 심화라는 부작용을 낳았고 오늘날까지도 우리 사회가 해결해야 할 가장 큰 숙제가 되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경제적 위기였지만 동시에 우리 사회의 정신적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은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위기 앞에 단결하는 놀라운 저력을 보여주었지만 동시에 그 과정에서 만들어진 냉혹한 자본주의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의 눈물과 희생을 기억하면서도 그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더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가야 하는 숙제를 안게 된 것이죠. 아우스트로 잊지 말아야 할 교훈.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현대사의 가장 어둡고도 빛났던 순간 IMF 외환 위기를 되돌아보았습니다. 국가 부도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우리 국민들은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자산을 내놓으며 나라를 살려냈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앞으로 어떤 위기를 맞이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저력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교훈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이엠에프가 남긴 가장 큰 교훈은 투명성과 위기관리 능력의 중요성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성장에 취해 눈앞의 부실을 외면했을 때 그 대가가 얼마나 혹독한지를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경제적 안정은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거리로 내몰렸던 수많은 아버지들의 눈물과 금을 내놓았던 어머니들의 헌신 위에 세워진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대한민국이 다시는 외세의 힘을 빌려 국가의 주권을 위임하는 비극을 겪지 않도록 우리 모두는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지식의 소용돌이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